그래, 코비는 앉아를, 앉아는 잘해요. 네, 이제 앉아밖에 못, 못해서 문제인데. 코비 엎드려. 엎드려. 코비. 그렇지. 엎드려. 잘했어요. 코비 손. 손. 어이구, 잘했어요. 손. 잘했어요. 손. 손 잘했어요. 한시. 코비야. 눈이 어딨어, 눈. 코비 눈 어딨어, 눈. 코비 눈. 코비 눈. 코비 눈. <laughs> 자. 코비야. 남들은 잘하던데. 엎드려. 코비 엎드려. 코비 엎드려. 아이고, 잘했어요. 엎드려 잘하는데? 야, 너는 먹방이 낫겠다, 먹방이. 응? 그지? 코비야. 우리 먹방으로 갈까? 어때? 엎드려. 코비 엎드려. 아이고, 잘했어요. 엎드려는 마스터 엎드려. 코비야, 너는 먹방 찍어야겠다, 먹방. 어? 그지? 아빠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냐, 너? 졸려? 졸리냐? 손, 손. 그렇지! 손! 좋았어. 손. 어이구, 잘했어요. 손. 잘했어요. 손. 어, 그렇지. 손 했어. 손 했어요. 봤죠? 여러분, 코비 손 하는 거.